여러분 모두 다 안녕하세요. 강자입니다. 제가 오늘은 어, 현재 네, 트위터에서 방금 막 올라온 내용인데요. 이게 모바일도 포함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네, 플스 버전, 플스 버전으로 나눠 나온 거고요. 일단은 아마 이것도 모바일도 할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아요. 보시면은 피에스 이천이십에서는 이천이십 년 유월에 개최되는 유럽 최강의 국가대표팀을 결정하는 대회 유로 이천이십 독점 공식 콘텐츠를 사월 삼십일부터 무료로 배포합니다. 유월 십이일에 개막을 맞이하는 유로 이천이십을 한 발 먼저 피에스에서 즐겨보십시오. 사월 삼십일 날 그 콘텐츠가 나온다는 거죠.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모바일도 만약 나온다고 하면은 저희도 충분히 네, 재밌게 할 수 있는 콘텐츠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네, 컵 로컬 매치가 있고요. 공식 트로피 공인구, 어, 네, 소속 전체 국가대표팀 오십오 개국 이런 식으로 나눠진다고 합니다. 이게 모바일은 포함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모바일도 포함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일단은 네, 미리 알려드리는 거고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